자, 이번 문제를 보세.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3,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이 7, ABC는 마이너스 1, 1대 A 플러스 B, B 플러스 C, C 플러스 A의 값은 그랬네. 그럼 쌤이 맨날 하는 게 뭐야? 구하는 거 분석이잖아. 구하는 게 이 값이었지. 얘를 보면 어떻게 할까? ABC를 구하면 답이 나올 텐데 방정식이 3개, 문자가 ABC 3개니까 ABC를 구할 수 있긴 하겠다만 뭔가 ABC를 구하기에는 좀 식이 복잡해 보이지. 우리가 많이 봤던 곱셈 공식이나 이런 데서 많이 봤던 녀석이긴 한데 뭔가 ABC를 구하기, 이렇게 해서 ABC를 구해본 적은 없거든. 그치? 보통 이런 게 나오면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있지만 뭐 AB 더하기 BC 더하기 CA 이런 걸 구할 수 있지. 여기서 ABC를 따로 구하고 문제를 푸는 적은 없거든. 그치? 그러면 어떻게 할까? 별 분석이 안 돼. ABC를 구해서 푼다는 게. 그럼 어떻게? 얘를 전개해봐서 푸는 방법이 있겠지. 자, 이 순간 누군가는 이미 공부했던 학생 경우에 에이, 다른 게 있는데 다른 거 있어. 그리고 공부 안 했던 학생 또 누군가는 그걸 찾아낼지도 몰라. 가만히 보고 있으면. 근데 이게 썩 쉽지가 않아. 누군가 이 문제 설명을 들었던 학생은 그 설명을 들었을 거야. 근데 그걸 외고 있다면 괜찮아. 문제 풀 때 풀고 답을 얻고 점수를 얻을 수 있는데 수학은 그런 게 아니라는 걸 또 얘기하려고 하는 거야. 물론 분명한 건 평소에 공부를 하니까 그런 걸 통해서 아, 저건 이렇게 풀지 정리를 하고 있으면 그건 좋은 거야. 근데 나중에 시험 때 그런 게 아닌 게 나오면, 그치? 수학은 꼭 그런 게 아니다. 정리를 하고 있으면 좋은 거지만 공부를 이미 해서 안 하고 있어도 상관없다. 그냥 풀어가는 거다. 생각해서. 그냥이 무슨 마구잡이란 뜻은 아니야. 그래서 먼저 지금 쌤이 풀어주는 거는 누군가 시도해 볼 수 있는, 아무나 시도해 볼 수 있는 풀이야. 조금은 길어져. 하지만 그게 수학인 거야. 그리고 이제 또 다음 얘기를 해줄게. 그럼 먼저 얘를 구하는 걸 보면 누가 봐도 얘는 전개를 시도할 거야. 이해되지? 그래서 앞에 두 개를 전개하면 AB 더하기 AC 더하기 B제곱 더하기 BC 이렇게 나와 있지. 그치? 그 다음에 이제 뒤에 C 플러스 A가 있어. 뒤에 C 플러스 A가 이렇게 있지. 이렇게. 자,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얘를 어떻게 또 전개해야지. 일단은 별다른 게 안 보이잖아. 그치? 아, 물론 이 부분을 이용해서 이 두 개를 이용하면 얘가 구해지는데, 생각해보면 얘가 구해진 거랑 더하기 b제곱하고 c 더하기 a하고 조금 한번 해볼까 그냥 그렇게. 자, 아까 봤지만 a 더하기 b 더하기 c 요거를 제곱해서 거기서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을 빼면 이게 2 ab bc ca거든. 얘지. 9 마이너스 7 2야. 얘가 1인 거네. 그럼 써볼까 한번. 1 플러스 b제곱 c 플러스 a가 돼요. 이렇게. 그래서 뭐가 되나 다시 1 플러스 b제곱 c 플러스 a에서, 그치, 뭐가 전개를 해봐도, 얘를 전개를 해봐도 c 플러스 a가 있고 b제곱 c 더하기 b제곱 a, a b제곱이 있는데 이 다음에 뭘 어떻게 해? 그렇잖아. 별 방법이 없어. 그렇다고 사실 이제 이 c 플러스 a가, 아, c 플러스 a가 3 마이너스 b네. 근데 얘를 3 마이너스 b로 해봤자 소용이 없어. 게다가 얘는 이용도 안 돼. 어떤 힌트가 나와 있다는 건 그냥 나와 있지 않거든. 그러니까 이게 지금 틀린 거야. 수학적으로는 맞지만 답을 구할 수 없다는 뜻인 거지. 틀렸다는 건 이걸 하면 안 돼. 그러면은 아, 얘만 이걸로 구하지 말고 좀 더 전개해보자가 될 수 있는 거야. 정확히 지금 이 문제를 처음 풀어보는, 공부 열심히 하려고 하는 학생 입장에서 문제를 푸는 거야. 자, ABC가 있어. 오, ABC 저기 보였지? AC제곱이 있고 B제곱 C가 있고 BC제곱이 있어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A제곱 B가 있고 A제곱 C가 있고 그 다음에 B제곱 A니까 AB제곱이 있고 ABC가 있어. 이렇게. ABC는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, 일단 마이너스 1로 바꾸자고 이렇게. 그 다음엔 어떻게 할까?
그 다음에는 별, 뭐, 그치, AC제곱이 있고 A제곱, 그치. 가만히 보면 A랑 C의 곱인데 C가 제곱일 때 A랑 C의 곱인데 A가 제곱인 게 있고 B랑 C의 곱인데 B가 제곱 C제곱, A랑 B의 곱인데 A가 제곱 B제곱 이런 게 있네. 그러면 일단은 이 AC제곱에서는 AC제곱 A제곱 C에서는 AC를 한번 꺼내보면 A 플러스 C가 남지, 이렇게. 그치? 외는 거 아니야. 그냥 보고 이런 걸 해보면 되지 않을까 그럴 때 해보는 게 수학인 거야. 연습을 분명히 하게 되니까 정리를 하면서 빠르게 풀 수 있는 거지. 여기서는 BC를 꺼내면 B 플러스 C가 있는 거고 A제곱 B 플러스 AB제곱에서는 AB를 꺼내면 A 플러스 B가 있는 거예요. 이렇게. 여기까지 했지? 그 다음에 뭘 할 것 같아? 힌트를 이용해야지. 지금 얘는 이용했는데 얘하고 얘가 이용 안 됐거든. 이 모양을 보면서 아, 여기서 A 더하기 C는 3-B네. 이게 마이너스 2 AC 이게 3-B야. 그러면 BC 얘는 뭐가 될까? 3-A가 되겠지. 그치? 얘, AB가 있고 얘는 뭐가 돼? 3-C가 되지. 다시 마이너스 2 플러스 3AC가 있고 3BC가 있고 3AB가 있으면 3을 꺼내면 얘부터 3AB, 3BC, 보통 AC는 이럴 땐 CA라고 적지, 이렇게. 그 마이너스 ABC가 있고 마이너스 ABC가 있고 마이너스 ABC가, 즉 마이너스 ABC가 3개야 이렇게. 이해되지? 그러면은 이게 마이너스 1이었잖아. 여기 3이네. 1이 되겠지 이렇게. 구해지지? 이거 구하면 되네. 그래서 AB 더하기 BC 더하기 C는 아까 해봤잖아. 또 적어야 되네. 지워버려서 A 플러스 B 플러스 그냥 얘를 풀어도 돼 이렇게. 쌤은 그래서 곱셈공식 변형을 그냥 한두 번 써보는데 이해만 하면 돼. 왜냐면 기본 이 곱셈 공식에서 변형이 나오니까. 얘는 9잖아. 제곱이니까. 얘는 7이잖아. 그러면 이게 7이니까 이게 2가 돼야만이 9가 되겠지. 아, 이게 1이네. 1. 2 곱하기 1이 2니까. 1이야 1. 이게 1. 1 플러스 3. 4가 답인 거지 이렇게. 이해했을까? 누군가는 지금 이 문제 뭔가 학원에서 과외에서 배운 거 스스로 발견했다면 선생님이 박수 쳐줄 거고, 그렇지 않고 그런 거라면 그거 안다고 그냥 이거 무시할 건데 그런 거 아니야 수학은. 이렇게 풀어가는 거야. 하지만 배웠던 학생이든 아니면 또 누군가는 공부를 잘하든 어느 정도 하든 못하는 경우에는 잘 모르겠어. 이걸 떠올릴 수가 있어. 다른 풀이를. 좀 더 이게 간편하기는 해. 자, 어떻게 풀 거냐? 구하는 거 이거. 아까 여기서 이용했던 이 방식을 이용할 거야. 아까 얘가 얘로 바뀌고 얘가 얘로 바뀌고 얘가 얘로 바뀌지? 그 방식을 먼저 이용할 거야. 지금 풀이에서. 그러니까 내가 그 방식은 이용돼. 단지 먼저 이용하면 조금 더 편한데 잘 안 보여. 이게 학생들 입장에서. 정말 자기 스스로 이게 보였는지 한번 잘 생각해봐. 배워서 아는 학생들은 뭐 아는 건 좋지만 자기 스스로 안 건지 아닌지. 자, 여하튼 뭐 얘는 3-C야. 누군가 이게 보였을 수가 있어. 얘는 3-A가 되고 얘는 3-B가 돼. 이렇게. 그래서 얘를 푸는 거예요. 이제 얘를 다 전개하면 돼. 근데 다 전개하면 뭐가 나오냐면 3의 세제곱, 그냥 여러분이 암기할 수 있게 전개는 해보면 되고 정리해보면 이 암기하는 게 나와. 암기할 수 있게 써놓게. 일단은 플러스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 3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C 플러스 CA 3 마이너스 ABC 이렇게 나와. 정리하면. 오케이. 그러면 27이고 3인데 마이너스 사라져버리네. 마이너스 27이 이 두 개는. 그 다음에 요거 3 요거였지. 근데 방금 얘는 여기서 구해봤잖아. 그치? 그러니까 이거 안 해본 사람은 여기서 이제 푼다고 생각하면 이게 1이 나오는 거야. 여기서 1이 나온다. 3 마이너스 1이었잖아. 플러스 1. 훨씬 쉽지? 풀이가. 그치? 근데 이거 배운 적이 없다면 풀 수 있냐는 거지. 그러니까 분명히 배워가니까 배운 거 좋고 정리하는 거 좋은데 그런 것만 뭔가 풀어봤어야만 이 수학을 푼다 이 생각을 하지 말라고 지금 쌤이 이 얘기를 하는 거야. 수학은 이런 거다 기본적으로. 하지만 공부하다 보면 정리하는 걸 배우면 안 까먹고 써먹으면 좋다. 이게 수학의 다야. 오케이? 한마디 더 얘기할 점은 이런 거예요. 방금 여기에 관해서 이미 이런 걸 배웠지. 이거는 중학교 때부터 배웠던 거지.
이렇게 나오지. 곱셈 공식을 사용하면. 그 다음에 얘는 바로 이거랑 똑같은 거야. 3개짜리라. 아이고. 이거랑 같은 거야. 이 녀석은 3이 x 대신인 거고 ABC 대신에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가 있는 것 뿐이야. 비교하면 얘는 쫙 풀어보고 정리해보면 x세제곱 플러스 더하기였을 때 이 세 개를 더한 거 하나씩 더하고 x제곱이 붙고, 그 다음에는 그 a, b 세 개 중에 두 개씩을 곱한 걸 더해. 그리고 x가 붙고 마지막은 세 개를 몽땅 곱하면 돼. 잘 안 나오지만 한 개만 더 해본다면 네 개짜리도 그럼 할 수 있어. 이건 좀 복잡해. 좀 복잡한데 방금 이 흐름, 말로 했던 흐름이 있어. 따라 정리를 해보면 얘는 x의 4제곱이 있고 한 개 한 개를 더하고 세제곱이 있고 그 다음엔 두 개씩을 곱하는 게 있어. 이건 좀 복잡해. 이렇게 쓸게. AB가 있고 AC, AD가 있고 BC, BD가 있고 CD가 있어. 이렇게. 이게 x제곱인 거야. 공간이 모자라니까 여기다 플러스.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는 세 개씩을 곱해. ABC가 있고 ABD가 있어. 그 다음에 ACD가 있고 그리고는 BC가 D가 있지. 이렇게. 이렇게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돼. 그래서 이런 걸 외울 때에는 문자 그대로 말로 외는 게 아니라 방금 쌤이 얘기한 것처럼 x의 세제곱 이거 있으니까 하나하나를 더한 거의 제곱, 그 중에 두 개를 곱한 거 다 쓰고 더하고 제곱, 아 그냥 x, 그 다음 차수가 줄어드니까 그 다음에는 세 개를 곱한 거, 이런 식으로 암기를 한다는 거지. 이해를 한다는 거지. 어찌 본다면 흐름 잘 이해할 수 있지. 무조건 이거 외워서 이렇게 푸는 게 아니라는 거야. 기억나면 빠르고 좋은 풀이지만 너무 이걸 외우려고 하는 게 아니라는 거지. 다른 수학 문제를 풀기 위해서라도. 오케이?